오늘은 이제 랭크배틀 등반할 거니까 렌탈팀들과 함께 해봅시다. 또 카페에다 많이들 올려주셔가지고. 첫 번째 파티는 키스이 모크나이퍼와 함께하는 싱글 파티인데, 어 모크나이퍼 이거 되게 대담하지 않나요? <laughs> 초점 렌즈네. 일단 한번 가봅시다. 첫 번째 파티. 와, 상대 의도가 너무 끔찍하지 않나 이거? 그냥 로토무도 있어. 모크나이퍼 좀 써보고 싶긴 한데 설마 얘가 그래도 일 타를 낼 기술을 가지고 있지는 않을 거 아니야? 볼트 체인지인데 스토인가요? 아니면 보만다? 음, 보만다. 어, 위협이 아니네요? 자기 과신이구나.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 아 사면 화살인데 왜 이렇게 세게 들어가 일 타가 이러고 있었는데 맞네. 이거 한 대밖에 안 때리지. <laughs> 급소 안 뜬 건 좀 아쉽네. 초점 렌즈네. 자, 더블링 오라. 아, 쉽게 쳐주진 않겠죠. 드래곤 클로. 하지만 드래곤 클로로 이거밖에 못 갔으면은 야, 끝났다 야. 아, 리셈이네요. 어차피 상대는 드클 쳐야 되고 이거 버티면은 끝났죠? <laughs> 어쩔 마블. 날개 한번 쉬어주고. 아, 썬더의 명성은 진짜 여전하네. 괴로운 포켓몬 같은 녀석. 용충 드클인데 그래도 이걸 어떻게 반피를 안 다냐. 여기선 미끄래곤 내면 깔끔하고요. 음, 역시 볼체. Oh no. 이건 일단 용성군 때려야죠. 아, 좋아요. <laughs> 쌍두야. 위크래곤 굉장히 쌍두 구성이 좋은 게 종족값 자체도 물리가 좀 받쳐주는 포켓몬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섞어 써주면은 완전 극 물리, 완전 극 특수 이런 거 다 막아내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번 경기를 통해서 착각하지 않아야 될 점을 하나 깨닫기도 했어. 사면화살은 연속기가 아니다. 재밌네요. 기배부터 <laughs> 재밌네. 브리가론 등장. 아, 근데 브리가론 저 기배 너무 안정적이야. 선출을 어떻게 해야 될지가 조금 고민이 되네요. 썬더가 나가는 게 상대 봤을 때 제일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지금. 썬더가 휘저어주고 난 뒤에는 브리가론도 괜찮을 거예요. 역시 선발은 딩루죠. 스텔스록을 깔아야 되니까. 근데 어쩌나 기띠는 얜데. 천둥차기. 진짜 딩루 미쳤다. 저 단단함 뭐냐고. 딩루 컴백. 아! 으악!
아이씨. 얘 좀 성가시네요. <laughs> 일단 상대가 날치모 안 데려온 것 같죠? 이러면? 돌리는 거 보니까 날치모 없는 것 같은데? 에헤이. 작전이 있어. 회전불이 칠라는 게 지금 그것 때문에 일부러 딩로 안 잡으려 그런 거야. 카타스트로피 한 번, 아! 씨! 카타스트로피 한 번만 더 써주지. 에라이. 아 잠깐만. 지진에 잡힐라나? 엘시드 보험물은 죽을 리 없고 헤비봄버는 당연히 안 들어가고요. 애매한데? 음, 브리가론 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거. 괜히 들이밀었다가 본전도 못 건질 듯? 똑똑해. 아니 근데 브리가론 이로치 색깔 왜 이래요? 와 순간 설마 이거 삼 타 안 들어가나 했네. 일격오라. 일단 니들가드 한번 쳐줄까? 어차피 제 펀치 글러브 아닐까? 요즘 싱글은 펀치 글러브 쓰지 않아요? 아, 악라는 잘 안 써요? 씨, 괜히 썼네. 그냥 씨뿌리기나 쓸걸. 음, 뭐 어차피 그게 그거긴 했네. 상대가 히스이 썬더, 아 히스이 썬더 <laughs> 가라르 썬더에 대한 대비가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이거. 그래도 아직 조금 위험하긴 하네요. 우와 뭐야 딜. 아 깜짝이야. 이렇게 들어갈 리가 없는데. 이러면은 기습이려나? 기습은 못 버틸 것 같은데 저거 머리 띈 것 같거든요? 일단 앞에라. 아 기습 안 했다. 역시 머리띠라서 리스크가 좀 크다고 생각했나 보다. 수고. 다음 파티는 뭔가 regulation 에이비씨디가 다 섞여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음, 제작자분은 전역하고 파티를 처음 짜보셨다고 합니다. 하, 난이도가 너무 높네요. 상대가 스피드 상승 부스트 에너지만 아니기를 바랍시다. 어우, 커다란 뉴랑. 어, 뭐임? 기띠도 아니네. 오! 스카프만 아니면 돼. 스카프만 아니면 돼!
나이스! <laughs> 찌로크. 청목 선생님 보고 계십니까? 아 그러네. 이거 스테이지도 딱 청목 스테이지구만. 나를 위한 스테이지였네 여기. <laughs> 플레이트 이쁘게 바뀌었네. 옛날에는 약간 그 지점토 덩어리 같이 생겼었는데 이젠 좀 플레이트 같이 생겼네요. 오 뭐야, 상대 닉네임 개쩔어. 굉장히 어그로를. 오 뭐야, 파티도 개쩔어. 미쳤다. 뭐야 이거. <laughs> 밤선인 저격. 안녕. 뭐 할까요 저거? 찌리비크가 에레키 때릴 만한 게 뭐 있을까? 축전인지 확인해볼까? 축전 아닐 수도 있잖아. 어 그래. 응, 이제 체력 똑같아. 백사십육? 오케이 오케이. 과연 그는 무슨 기술을 쓸 것인가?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아, 이건 좀 슬프네요. 하펀 맞았어야 됐는데. 하루 종일 그러고 있자 우리. 오케이. 아니 나 뭐야, 운이 너무 없잖아. 아, <laughs> 개 너무하네 게임. 얘 뭐 기띠를 자체적으로 장착했나요? 진짜 마음이 아프다. 내 로토무 체력 다 날라갔어. 돌핀맨 공격을 버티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졌어요. 오. 뭐야, 그냥 내줘? 좀 너무 허망하게 준 것 같은데? 이거 작성자분이 생각한 낭만을 실현할 수 있겠네요. 이러고 전기테라면 이제 눈물을 머금고. 어? 테라 안 했어. 뭐야, 순순히 죽음을 받아들이는 것인가? 근데 뭔가 좀 무난한 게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내 로토무가 전광석화를 그렇게 많이 맞고 에이치피를 반피 가까이 잃었다는 슬픈 게임이 된 것 같아 굉장히. 심지어 전광석화 한 번은 급수 맞았어.
야, 진짜 최고로 강한 파티다. 미쳤다. 근데 좀 인간적으로 트릭룸 정도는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나머지 어떻게 써? 와우, 와우. 살살 하라고 살살. 그래, 그렇게 살살 좀 포켓몬 좀 꺼내고 하품이나 먹고. 응? 뭐야, 너 지금 날 봐주는 거야? 날 기만하는 거야 지금? 그냥 성칼만 누르고 있어도 이길 수 있다 뭐 이런 자신감이야 이거? 이런 <laughs> 끔찍한 녀석. 어라? 잠깐, 대제임을 먼저 쳤어야 됐네. 실수했다. 얘 탈출팩인 거 지금 봐. 작전이 있습니다. 저 녀석 사실은 악타입 기술이 없는 거야. 아니, 기습밖에 없는 거야. 오우 Jesus. 튀튀튀튀튀튀튀. 실눈의 위험을 보여줘 노고고치야. 심지어 세 마디잖아. 구애구나 도망가는 거 보니까. 오케이. 오, 노고치의 실눈이 떠지는 순간. 어? 실눈 파티가 설마. 일단 안경인 것 같거든요. 그리고 문포스가 날아오겠지? 노고고치가 이걸 견딘 다음에 일단 어! 견딘 다음이 없어. <laughs> 견디는 세계가 존재하지 않아. 아, 역시 얜 너무 버겁다. 으, 강철테라 유크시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오, 나에게 돌핀맨이 오다니. 아, 갸라도스가 견제받는 것도 좀 그런데 도발이 없으니까 안정적으로 내지르기도 좀 그렇고. 일단 상특으로 물테라를 지른 다음에 퀵턴으로 일단 도망가. 그럴 줄 알았다. 유턴. 역시 칼춤. 거의 머리띠 화력이긴 하죠 저기.
아 뭐야, 너도 울멧이야? 야 너도? 하지만 네가 날 공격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줬어. 아 선생님 잠시만요, 잠시만요. <laughs> 쳐 주겠냐 지금? 저거 멀티스케일 깨지기 싫어가지고 저렇게 버틴 건데 테라를 하셨고 안 잡히는 거 아니겠지? 오케이, 너 날씨 눌렀구나. 우와 뭐야! 아 이러면 신속에 죽지 않나? 오! 킹갓 황 대왕! 짱핀맨! 협난용을 잡았다. 제발 사마자르가 가볍게 잡을 수 있는 포켓몬이었으면 좋겠다. 으아 맞다, 핫삼이었지! 어? 수고. 잘가라 미라이 사마자르. 하지만 핫삼은 내가 잡았죠. 도망가자. 사마자르와 핫삼의 싸움에서 이겼으니까 정신승리. 다음 파티는 뭔가 되게 희귀한 친구들이네. 요싱리스가 <laughs> 굉장히 신경 쓰이네요. 비장의 무기 요씽리스. 오 뭐야, 상대도 낭만 있어. 아 개인적으로는 다투곰하고 요싱하고 한번 싸워보는 것도 <laughs> 재밌을 것 같은데. 핫삼 선발이야? 선발이 핫삼이면은 좀 피곤하긴 해요. 나이스. 지금 브리가론 좋을 수밖에 없는 때죠. 일단 저 타입이 극복이 되니까. 브리가론 메타 들어오기 전에 제가 알까기 때 한번 얘기했었는데 타입만 극복할 수 있으면은 좋은 포켓몬이에요. 상대 왜 고민하지? 따라큐 안 데려왔나 보다. 에잉? 얘가 벌써 나올 짬이야? 아, 아 글쎄요. 근데 이 다투곰도 브리가론 함부로 때리기 꺼려질 텐데 그러면은? 하품 뭐 이런 거 아니면? 아 일단 씨뿌리기 빗나간 거 매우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아 그냥 과감하게 잡는 건가 이거? 노말테라. 이거는 일단 풀 공격 방지용인 것 같죠? 이 상태 이상 없는 객기 뭐야 이거.
아니 뭐 하는 거야? <laughs> 인파이트 쓸 줄 알았는데 유턴 안 잡힐 각이었는데 이거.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 진짜 씨뿌리. 이렇게 된 이상 핫삼 체력 다 뜯어먹고 가야겠다. 그렇지. 내가 어 씨 뿌리기 두 번 정도 빗나갔으면 니들가드 두 번 정도는 성공해야지. 억울해하지 마라. 내가 더 확률이 낮았다고. 삼니들? 까비. <laughs> 어차피 저거 말곤 방법도 없었고. 흰말 다 뺏기. 막말 한번 들은 지진. 요싱으로 견뎌주고 볼 가득 넣어주고. 이거 비장의 무기 각 좀 예쁜 것 같아요. 돌주머니 아주 좋아요. <laughs> 진짜 비장의 무기는 사실 오롱털이 아니라 최강 람쥐임을 보여주자고. 근데 이거 <laughs> 괜찮아? 다투곰의 공격을 버티기가 좀 생각 이상으로 에이치피가 많이 달았는데? 아, 이러면 질라나? 일단 봅시다. 에이, 이거 너무 쫄풀이다. <laughs> 잘가. 뭘 하고 싶었던 거야? 너 설마 어? 요싱? 오! 그렇구나. 넌 다 계획이 있었구나. 뭔데 그래서? 아, 오케이. 영원한 숙면을 보장해드리는 램지 썬더. 잘자. 최강 람쥐 아무튼 우승. <laughs> 인셉션이래. <laughs>